문제는 이거요. 진짜 윤석열이가 안 되는 게 이런 거예요. 뭐 어떤 큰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난 거잖아요. 얘는 요즘에도 지금 헌법재판소 가가지고 뭐 두 시간짜리 내란이 어딨냐 이 개소리 하면서 아무 일도 아니었던 것처럼 우리 이제 없던 없던 걸로 해. 아까 내가 실수했어 이런 느낌이겠지만 엄청난 사건을 일으킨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됐으면 내가 살기 위해서 부하를 죽일 게 아니라 부하를 살리기 위해서 최종 책임자인 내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예.
나중에 한번 볼까요? 지금 윤석열 파리하면서 돈 버는 이 극우들, 윤석열이 사라지고 나면 또 딴, 딴 데 붙어요. 한동훈한테도 붙을 거야. 음.
그렇죠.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게 대한민국 사회에 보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보수와 진보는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가치를 지키자가 보수고, 쉽게 표현하면 기존에 있던 가치를 넘어서서 나아가자는 게 진보예요. 근데 대한민국 사회에 소위 진보라고 부르는 저 극우 세력들은 기득권, 기득권 카르텔일 뿐이란 말이에요. 자기들 이익을 지키기 위한 이익 공동체이고, 진보는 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가치 공동체란 말이에요. 돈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가치가 무너지는 순간 대한민국 사회에 내가 해왔던 얘기가 있으면 어느 날 막 못 바꾸는 거야.
예, 예.
그 관점에서 보면 오늘 나왔던 저것도 지금 공소장에 나온 겁니다. 문상호 당시 정보사령관, 노상원한테 쩔쩔맸던 당시, 그러니까 계엄 당시의 정보사령관. 여기에 윤석열이 계엄 하루 전에 포고령을 이미 승인했다고 공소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이게 이, 이거 있잖아. 윤석열이 지금 뭐, 뭐 저, 저 김용현이가 잘못 베꼈다. <laughs> 그게 되게 웃겼었는데 윤석열이가 이미 계엄 나기 전에 다 해보고 그중에 하나만 뺐다면서요.
통행금지. 예, 예.
통행금지만 빼고는 윤석열이가 오케이 승인한 거라면서요. 그래서 지금 윤석열하고 김용현이 서로, 왜냐하면 저 포고령이 윤석열 탄핵 심판의 결정적인 거예요. 포고령만 보면 그냥 탄핵이에요.
예. 특히 첫 번째 항목부터 명백하게 위헌이잖아요.
어.
국회를 금지시킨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국회. 네, 국회가 들어가 있는 거죠. 아니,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여기를 서로 자기 탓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저 잘못 베꼈다는 말 자체가 윤석열 측에서 주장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 게 베낀 게 아닌 건데.
그러니까 저것도 명백한 거짓말인 게 만약에 베꼈다고 하더라도 그 베꼈으면 그 원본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음.
그 원본이 만들어질 그 당시에는 대한민국의 지방의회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음.
근데 이번에는 국회와 지방의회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어딜 보고 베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럼 뭘 보고 베꼈냐. 그러니까 마치 김용현한테 그냥 다 미루는 거거든요.
예.
그냥 김용현도 정신 차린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 그 김용현 입장에서 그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김용현도 뭐 대표적인 간신인데 국회 나와서 뭐 그렇게 답하면 뭐 군대가 병신이지 뭐 이렇게 그렇게 표현했던 그 결기, 그 김용현이가 이제 슬슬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저 미친 새끼를 내가 지금. 어?
이제 와서.
아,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음.
잘못된 만남이라고. 어쩌어쩌다 보니까 윤석열이 군대도 안 갔다 오고 국민의힘 내에서 주류가 아니었는데 이제 김용현이가 먼저 붙은 거야. 저 충암고 나왔습니다. 선배입니다. 해가지고. 그러면 김용현이가 윤석열이 대통령실 옮기는 것부터 주도를 했잖아요.
네.
그 김용현이하고 윤석열의 잘못된 만남이 결국에는 차라리 김용현이가 군대 전역하고 나서 조용히 그냥 여생 보내고 살았으면 감옥 갈 일은 없을 거 아니야. 근데 그 김용현이가 윤석열 서로 간에 쭉 둘이 똑같은 놈 만나가지고 둘 다 갇혀 있는데 지금 상황 그럴 거 아니에요. 만약 윤석열이가 내가 시킨 거다. 김용현은 죄 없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김용현은 윤석열을 더 지키려고 할 텐데 이거 김용현이 간 거야.
그렇죠.
이 상태가 되면 이제 서로 서로 중형받기 싸움 되는 건데 문제는 책임자는 결국 윤석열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윤석열을 빼고는 솔직히 이게 모든 게 뭐 설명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특히나 뭐 지금도 뭐 그 뭐 이 내란 사건에 대해서 뭐 김건희가 뭐 뒤에 뭐 후- 배후에 있었네, 뭐 그 그 에이치아이디 그 오비들하고 김건희하고 뭐 소통을 있었네, 여러 가지 뭐 김건희를 둘러싼 말도 많지만 결국에는 윤석열이 존재하기 때문에 김건희의 그런 권력이 그 작동하는 거거든요.
음,
지금은 바로 그 김, 그, 윤석열이 감방 가자마자 구속되자마자 바로 유- 그 김건희가 지금 바지 돼버리는 거 누구 다 다들 느끼잖아요.
음. 아니, 김용현이 본인은 구속되더라도 윤석열이 구속되기 전까지는 자기를 살려줄 수 있을 거라는 일말의 희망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체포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 지금 잡히기 전에 김용현이 처음에는 경호처장을 할 때도 본인의 이 권력 구도에 대한 파악은 굉장히 잘 되어 있었다고 보이는 게 자기 밑에 이제 김성훈이 있었는데 김성훈이 어떻게 하는지를 경호처장일 때부터 다 봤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윗자리로, 그러니까 부, 국방부 장관 같은 거로 갔을 경우에 내 자리를 그럼 누구한테 맡길 거냐. 음. 김성훈한테는 주기 싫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어, 끈떨어져 있는 박종준 같이 무색무취한 비둘기파에 비유되는 그런 사람을 경호처장에 앉혔던 이유도 김성훈을 그만큼 키워주기 싫었던 김용현의 마음이 다 투여가 돼 있었던 건데 나중에 이 거사가 성공하고 났을 때 나는 윤석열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뭐 계획도 머릿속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내가 윤석열이라면요, 진짜. 저는 그런 이야기 되게 많이 들어요. 타고난 리더감이다. 하, 하늘이 내려주신. <laughs> 그게 뭐냐면 리더로서의 그 수업을 좀 많이 받았어요. 학원 다녔다는 소리가 아니라 대장이 해야 될 역할들이 있잖아요.
음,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먼저 손해보는 거야.
그러면 난 윤석열이가 이 대장감이 안 되는 이유가 그런 거야. 똘마니 될 수 있어. 골목길 그 양아치들 똘마니 될 수 있는데 이 상황에서 어차피 얘네들이 이제 뭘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최소 무기 이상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내가 갇혀있을 상황이 되면 이렇게 해야 돼. 내가 윤석열이라면 진짜로 김용현은 잘못 없다. 내가 다 한 거다. 얘가 노릴 수 있는 거는 징역 이십 년 살고 난 뒤에요. 다시 보수 정권 들어선다고 하면 그때 처절한 반성을 통해 가지고 막 수감 생활도 잘하고 이게 술도 다 끊어가지고 건강도 돌아와가지고 벌써 이제 팔십 대 중반 됐으니까 이 새끼 대한민국 대통령 한 이 년 반 했는데 꺼내주자 이런 여론을 만들 정도의 그걸 노려야지. 대장이라는 새끼가 자기 시킨 애들 지금 인생 다 망쳤잖아.
네.
아니 군대 가가지고 육사 나와가지고 김용현이부터 시작해서 그 사령관들 다 육사 나와가지고 엄청 총만 받다가 있잖아요. 별 하나만 달아도 모교에서 현수막 걸고요. 별 두 개, 세 개 달고 올라가잖아요. 그 지역이 현수막 걸립니다. 그러면 내가 내가 다 시킨 거다 라고 할 수 들어갈 수 있는 그 배포가 한 번도 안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역사를 보면 쿠데타가 됐든 친위 쿠데타가 됐든 그 반역을 시도했다가 실패하잖아요. 그러면 절반은 그 자리에서 자기 목숨을 끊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자기 목숨을 끊기 전에 조건을 달죠. 내가 책임질게.
음.
지금 이, 이, 이 부하들은 내 지휘를 따랐을 뿐이지 다 내 잘못이다 라고 하고 목숨을 끊습니다.
맞아.
그리고 그 자리에서 목숨을 끊지 못한 사람은 나중에 처벌을 받는 과정에서도 똑같은 요구를 합니다. 나 하나 처벌받고 끝내달라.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윤석열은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지 않습니까?
음.
이거는 리더라는 말을 적용하기에도 부끄러운 새끼예요, 이거는.
네, 진짜 부끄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놈이 대통령이었다는 게 난 너무 분노스러운 거야.
음.
그래 앉아가지고 대통령 당선된 뒤에 국회에서 선서하잖아요.
음.
대한민국의 모욕입니다. 나 이런 리더는 본 적이 없어요. 대통령이라는 표현 있잖아요. 령.
예.
대통령. 사실상 대한민국의 대통령의 단어에는 거의 왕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거긴 책임이 따르는 거지 권한이 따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윤석열 측이 오동훈 공수처장하고 우종수 국수본부장을 고발했어요. 그 있잖아. 관저를 침탈했다는 거야.
예, 예, 예. 예, 좋은 소식 고맙습니다. 예.
미친 거 아닌가라는 생각.
참고요. 그냥 미친 애들이 미친 애들 그냥.
예. 그냥 모든 것을 다 고소 고발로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이거 나중에 무고나 이런 걸로.
뭐, 어차피 사형받을 놈이 무고를 받든 말든 뭔 상관이에요.
지금 윤석열이는요 탈옥해가지고 사람을 찔러 죽여도 감옥에 갇혀있는 건 똑같아.
<laughs> 그래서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술 끊고 당연히 강제로 끊겠지만 한 이십 년 모범수 생활하면 혹시나 보수 정권으로 바뀌면 사면도 최소한 이십 년은 살아야 돼.
예. 음. 음.
뭐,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아니 어떻게 법원까지 인정한 영장을 들고 간 조직을 고발해버립니까? 그러니까 이 헌법사항을 정말 하위법, 경호법으로 지금 처벌하겠다는 짓거리잖아요. 저거 무조건 기각이지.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계속 연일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리하고 있잖아요. 근데 윤석열 측에서 나온 사람들 보면 진짜 극우야. 전, 전직 헌법재판관이었던 윤석열 측 변호사 한 말입니다.
근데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 윤석열 측 변호사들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좀 한편 서글픈 생각이 드는 게 다들 이제 그러니까 뭐 나이로 보면은 다들 뭐 노인으로 보이잖아요.
음,
음.
다 육십, 육십, 칠십 대 노인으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사회의 어른이라는 인간들이 저 수준, 저 따위 수준밖에 안 되는 건가 싶어가지고 너무 참혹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살인범이라도 변호받을 권리는 있기 때문에 그 법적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왔다. 오케이, 인정한단 말입니다.
음,
그 사람이 내란죄를 저지른 범죄자라 하더라도 법적 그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으니까. 근데 그 법적 조력을 한다는 그 내용 자체가 너무 개쓰레기예요, 진짜.
음. 그러니까 저런 짓을 하다가 계속 제지를 당해요. 그 자기들 사회적으로 어떤 연륜 이런 게 있잖아요. 내가 봤을 땐 윤석열 지키고 싶어 나온 사람들이 아니라 돈 받으려고 나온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입금이 안 됐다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군가가, 누군가가 저 결국에는 돈벌이가 안 되는 그냥 약간 루저인 늑다리 변호사들이 부르니까 나와서 그 뭔 일이래 하고 나왔던 오늘 일거리 있나고 나왔더니 그, 그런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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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좌익 세력이 부정선거로 국회 권력을 탈취, 아니 이게 헌법재판관들 입장에서 보면 좀 미친 새끼야.
예.
그러니까 계속 장망설을 펼치니까 제지당하는데요. 하나 더 있었어. 계엄을 안 했으면 홍콩 꼴 남미 꼴 났을 거다고.
저 거기서 말하는 홍콩 꼴이 무슨 꼴이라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홍콩도 왜 민주화 그 우산 뭐 시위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 중국에 편입됐잖아요, 결국에.
근데 그러니까 정반대야 저거는. 정반대. 계엄이 성공했다면 그 꼴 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 쟤들의 논리대로면 지금 대한민국이 이 상태로 가면 중국에 편입된다는 거예요.
어, 민주당이 중국에 돈을 주고 식민지화를 시킨다 이런 말을 하니까 그냥 재판관이 마, 마, 마이크를 껐다 그래야 되나?
예, 예. 음. 예, 예.
어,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근데 저기에 지금 그 새로 합류한 변호사들이 있다고 나오잖아요. 정상명이라던가 조대현이라던가 이런 사람, 전 헌재 판관이라던가. 정상명은 검찰총장인데 이 사람은 지금 윤석열이 대선에서 그 과정 속에 그 갤러리, 서초동에 있는 갤러리 빌려주고 뭐 했다는 그 사람이거든요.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공범이라고도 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다 여기에 붙어 있는 겁니다.
예, 아, 그러니까 공짜로 해주는 거 아닙니다.
덕지덕지.
예.
자, 그, 그 어제 제일 나왔던 게 제일 골 때렸던 게 계엄 해제 빨리 하라고 생중계한 거다.
그 생중계를 누가 했는데요, 도대체.
<laughs> 거기다가 지금 헌법재판소에 나와가지고 헌법재판소를 무시합니다.
미친 것 같아, 진짜.
이 계엄을 그 선포할지 말지에 대한 판단은 대통령만 할 수 있고 헌법재판관도 못한다. 그거는 그건 대통령만 할 수 있는 거다.
아,
어.
헌법재판, 헌법, 헌법재판관들도 정보도 없고 능력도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소리를 지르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내 변호사 맞나? 싶을 정도로 나한테
음.
예, 예.
유리하게 말하는 사람 맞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들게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저 대충 끝내놓고 그냥 탄핵 당하고라도 돈 받겠다 이런 생각이 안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떼인다. 명태균처럼 봐봐. 계엄 해제 빨리 하라고 생중계한 거다. 와, 나 씨. 얘는 지금 호기롭게 계엄을 선포해서 뭐 이제 영구집권을 향해 가는 막 온갖 조작 사건들을 했을 텐데 국민들한테 보이고 싶은 영웅심리였던 거야.
예. 음.
극우들한테. 지금 이 시간부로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해놓고 뭔가 즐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씨발 이렇게 안 되네. 그러니까 이, 이것들은 내가 봤을 땐 그래요. 다 근데 국회 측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들 겁나 많아요.
다 아는 사람들이구만.
박선원 의원, 박은정 의원, 정청래 의원, 김기표 의원, 어, 최기상 의원, 이성윤 의원까지 이제 국회 측에 이제 여기서 이제 어제 탄핵 심판에 보러 갔던 거고, 저분들이 실제로 변호사들이에요.
최기상 의원.
국회 측 변호사들.
네.
지금 나오는 분들이. 근데 이쪽 진영 또는 대한민국에서 되게 명망가들이십니다. 저분들이.
네. 근데 보수 쪽은?
어. 보수적으로 그냥 루저들이에요.
<laughs>
자, 화이팅이고요. 거의 끝나간다고 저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진짜 중요한 건 이 사태가 빨리 마무리가 돼야 돼요. 탄핵 심판이 빨리 나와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는 백 퍼센트 구속되는데 그럼 일단락 된단 말이에요. 일단 밖에 나와버리면 무장해제가 완전히 된 거야. 내란 수괴 그냥 완벽하게 지금 체포한 상황이고. 그러면 물론 지금 이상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보면 되지만 그 시간 동안에 경제는 한없이 망가지거든요. 그중에 어저께 한은 총재가 이런 표현을 했었죠. 계엄 영향으로 작년 사 분기 성장률이 영 점 이 퍼센트 밑돌 수도 있어요. 저건 마이너스란 말이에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제가 잠재 성장률 이야기를 계속 해드리잖아요. 정부가 아무것도 안 해도 잠재 성장률로 가야 되는데 잠재 성장률은 삼 뭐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소위 말하면 윤석열 리스크가 영 점 이 퍼센트 밑돌아. 그러면 영 점 이 퍼센트 밑돌았단 말은 물가 상승률 포함하면 사실상 마이너스 성장했다는 건데 다른 나라들이 다 그러면 상관없지.
네.
한국만 그래. 주식시장 망가졌지. 환율 망가졌지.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아,
그러니까 그래프만 <laughs> 보면 굉장히 절망적이긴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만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독특한 지점인데, 지금 윤석열이 계엄을 발표하고 지금 이제 그 감옥에 들어가 있는 이 상황까지 오면서 누구 한 사람의 어떤 리더십이나 누구 어떤 한 기관이 독점적으로 잘 해가지고 이, 이 상황이 된 게 아니잖아요.
음.
우리 사회의 모든 자리에 있는, 자리에 있는 그 곳곳에 있는 모든 국민들이 자기 역할을 조금씩 조금씩 더 열심히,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리를 더 적극적으로 표현함으로써 지금의 결과를 만들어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가 나빠질 때도 그런 방식으로 나빠졌지만 좋아질 때도 그런 똑같은 방식으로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이 체포되기 전까지 정말 경제지표가 정말 나빠지는 것밖에 없었지만 체포되는 순간부터 바로 바로 반전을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국민들이 자기들이 있는 자리에서 뭘 해야 되는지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자신들이 지금까지 미루고 있었던 걸 하나씩 해낼 거거든요.
예.
그러면 그게 결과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낙관론은 당연한 거고요.
예.
문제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추경이에요. 추경호 다음 최상목이, 최상목이라고 하더라. <laughs> 최상목이가 추경 없다 그랬어. 근데 한은 총재도, 한은 총재도 한 이십 조쯤 추경해야 된다고 민주당도 입장 똑같은 거거든요.
베스트 쓰리에서 <laughs> 이제 모기로. 예, 예.
상반기 때 쏟아붓는다는 건 항상 해왔던 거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는 소리고, 추경을 안 하는 게 더 골 때리는 건데, 윤석열이가 취임하자마자 건전재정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단어를 갖고 와가지고
음. 아.
건전재정.
올해는 추경 없다라고 지금 한 최상목 입장 바뀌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한국은행 총재도 한 이십 조 정도는 해야 돼. 안 그러면 망해. 사, 사분기 성장률이 영 점 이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장기화되면 다시 회복시키는데 너무 공력이 드는 건데, 야수임 이야기는 한국 사람들 특성이 으쌰으쌰 하면 또 금방 회복한다 이런 소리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문제는 계엄령 내린 선진국이에요. 그러니까 이미지, 브랜드 이미지는 엄청 깎였다는 걸 아셔야지.
예, 그렇죠.
맞아.
예.
깎였어요. 맞아.
그래도 대통령 바뀌잖아요.
아, 빨리 바꿔주세요.
예. <laughs> 대통령 바뀌잖아요.
아, 진짜 현기증 나. 어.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이게 뭐 이렇게 분기별로 따졌을 때 이, 사분기만 되더라도 이렇게 분위기가 확 반전될 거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아이, 이게 타이밍상 낙관론은 맞다니까.
음. 예.
문제는 추경을 해야지. 이게 추경 안 하면 그게 돼?
추경한다니까요?
어, 누가?
대통령이 바뀐다니까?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근데 지금
나, 아, 아, 나가서 싸우세요.
<laughs>
<laughs> 아니면 갑자기.
자, 여기는 제가 그 채증하는, 자, 물러가세요. 제가 채증합니다. 자, 여기는 제가 지금 경찰이 지키고 있는, 자, 채증할 테니까 물러가시고요.
음.
야, 이거 성능 좋은데?
음.
자, 아이고. 자, 일 부 마치고요. 자.